당진시가 소멸 위험 지자체에 포함된 것으로 나타났습니다. 지방소멸 위험 지수는 이십 세에서 삼십구 세의 가임 여성 인구수를 육십오 세 이상 고령 인구수로 나눈 것으로 지수가 낮을수록 소멸 위험이 크다는 것을 뜻합니다. 당진의 소멸 위험 지수는 영 점 사칠 퍼센트로 위험 진입 단계에 들어섰으며 위험도가 가장 큰 곳은 대호지면으로 그 뒤로는 순성, 정미, 고대면과 면천면, 합덕읍 순이었습니다. 전문가들은 부족한 일자리와 열악한 정주 여건, 인프라 부족 등을 소멸 위험 진입 이유로 꼽았습니다. 당진 지속가능 발전 담당관은 소멸 위험 지역에 진입했지만 인구수가 유지되는 것이 중요하다며 합덕 서해 복선 전철 등이 건설되고 있는 만큼 대책 마련에 힘쓰겠다고 말했습니다. 지난 일 일 오성환 당진시장 취임에 이어 같은 날 제사 대 당진시의회 의장에 국민의힘 김덕주 의원이 선출됐습니다. 의장 선출 투표는 삼 차까지 이어졌으며 같은 표수가 두 차례에 걸쳐 나온 가운데 연장자인 김덕주 의원이 최종 선출됐습니다. 김덕주 의원은 큰 책임감과 사명감을 느낀다고 밝혔으며 이어진 당진시의회 부의장에는 김명진 의원이 만장일치로 결정됐습니다. 이번 의장 선출은 난항이 예고됐던 가운데 더불어민주당과 국민의힘 각 당에서는 앞다퉈 연장자를 내세웠고 특히 국민의힘에서 서영훈 의원과 김덕주 의원이 후보 자리를 두고 팽팽한 신경전을 펼쳐 협치가 아쉬웠다는 평가를 받기도 했습니다. 당진 롯데하이마트 앞 교차로가 관내 최악의 교통사고 다발 지역인 것으로 나타났습니다.
이는 이천십팔 년에서 이천이십 년 기준 당진시 안전진단 설명 자료에 따른 것으로 남측과 서측을 포함하면 무려 아흔아홉 건에 이르는 것으로 나타났습니다. 또 이천이십일 교통문화지수 실태조사 결과에 따르면 당진시는 알파벳 이 등급을 받아 인구 삼십만 미만의 시 마흔아홉 개 중 사십팔 위에 해당하는 최하위 점수를 나타냈습니다. 당진시 교통정책팀은 한국교통안전공단 선임연구원과의 인터뷰를 통해 당진시의 도로 상황이 충남에서 제일 취약한 상태라고 진단받았다며 도로 개선을 가장 시급한 현안으로 꼽고 삼십이 번 국도의 대체 우회도로를 개설해 시내 구간의 대형 차량 통행량을 줄일 필요성이 있다고 강조했습니다. 당진시가 비정상적인 절차로 도비도 관광지 개발 사업을 밀어붙여 감사원이 사업의 재검토 후 공고를 통보했습니다. 감사원은 당진시가 도비도 관광지 개발을 두고 농식품부의 승인을 받지 않고 토지 매입비 예산을 편성했으며 행정안전부의 타당성 조사와 중앙투자심사도 이행하지 않았다고 지적했습니다. 또 지난해 충청남도 신규 관광지 대상지에 도비도가 선정 공고된 가운데 콘도, 호텔 등이 입주할 수 없음에도 가능하다는 내용을 제출한 것으로 나타났습니다. 이 밖에 당진시는 도비도 매입비 확보 과정에서도 예산 편성 기한이 임박했다는 이유로 매각이 예정됐다는 내용의 공문을 농어촌 공사에 요청하기도 했습니다. 이에 감사원은 관련자에게 주의를 촉구하고 재검토 후 수정 공고할 것을 통보했습니다. 당진 축산산업의 이십 퍼센트 이상을 차지하는 고대면에 한우 한돈 먹거리타운이 조성될 수 있을지 기대가 모아지고 있습니다. 이에 고대면 개발위원회는 고대면 행정복지센터 인근에 위치한 개발위 소유의 토지를 기부 체납해 당진시에서 조성하는 방안을 제안했습니다. 당진시는 한국정책역량개발원과 용역을 진행해 지난달 이십팔 일 중간 보고회를 열고 고대면 한우 한돈 먹거리타운은 공급이 안정적이며 접근성이 좋고 이를 통해 농가 소득을 올릴 수 있다는 입장을 내놨습니다. 그러나 김의재 고대면장은 실행 타당성이 있도록 사업 계획을 구체화할 필요가 있다고 지적했으며 고대면 개발위원회 김영호 재무이사는 사업의 전문성을 위해 개발위원들이 은퇴하기 전 완료될 수 있도록 간단히 할 필요가 있다고 전했습니다. 이 밖에 숙박 인프라 추가 구축 등의 의견이 나왔으며 당진시는 이번 달 최종 보고회를 통해 사업을 추진해 나갈 계획입니다.
당진신문 탐방 코너입니다. 세월의 흔적을 고스란히 느낄 수 있는 레트로 수제 경양식 식당 베티블루를 찾아가 봤습니다. 우강면에 위치한 베티블루의 한정수 대표는 이십오 년간 한결같이 자리를 지키고 있다며 손님들이 옛날과 맛이 똑같다고 말할 때 가장 뿌듯하다고 하는데요. 베티블루의 모든 음식은 수제로 만들어져 느끼하지 않고 깔끔한 맛을 느낄 수 있는 것이 특징입니다. 한정수 대표는 손님들이 옛맛이 그리워 찾아오기에 음식을 대충 만들 수가 없다며 최근 한없이 치솟는 물가로 운영이 어렵지만 베티블루를 기억하고 멀리서 찾아오는 손님들을 위해 앞으로도 신선한 음식을 제공하기 위해 노력하겠다고 말했습니다. 당진신문 사람들. 농업기술센터 교육생들의 장인 당장에서 팔십일 세의 열정으로 주목받는 최고령 판매자 자온농장의 구자온 씨를 만나봤습니다. 인천에서 오랫동안 페인트 사업을 하던 구자온 씨는 지난 이천육 년 대오지면으로 귀농했는데요. 배우기 좋아하는 구자온 씨는 복지관과 농업기술센터의 교육을 통해 이제는 예약 없이 맛보기 힘든 구자온 농부의 신비 복숭아로 유명세를 타고 있습니다. 그는 당장에서 복숭아를 선보이기 위해 품질과 품종에 최선을 다하고 있다며 특히 교육을 통해 농약 사용법을 익혀 소비자들에게 안심하고 권할 수 있게 된 것이 뿌듯하다고 말했습니다. 구자온 농부는 나이가 있더라도 도전하라며 움직이는 것이 곧 건강을 위한 것이라고 덧붙였습니다. 당진시가 화학사고를 예방하기 위한 대책과 대응, 복구 지원에 대한 계획 수립을 위한 용역에 착수하고 화학물질 안전관리위원회 회의를 열었습니다. 당진시의 화학물질을 취급하는 공장은 총 여든아홉 개소로 현재 이천십사 년부터 이천이십이 년 이월까지 당진시에서는 누출 아홉 건, 화재 한 건 등 총 열 건의 화학물질 사고가 발생했습니다. 이는 동기간 충남도에서 발생한 화학물질 사고의 십칠 점 오 퍼센트를 차지하는 것으로 화학물질 안전원 윤준현 과장은 화학사고 발생 시 담당 공무원의 역량 강화 훈련이 필요하다고 말했습니다. 당진환경운동연합 김정진 사무국장은 화학사고 전담부서를 배치해야 한다고 요청했습니다. 이 밖에 회의를 주재한 윤동현 부시장은 화학물질 사업자 현황과 유통 경로 등을 사전에 파악해 사고 시 대응 능력을 발휘할 수 있도록 해야 한다고 강조했습니다.
당진 문화원에 지난 오월 제십이 대 김윤숙 원장이 취임해 열린 문화원이 되기 위해 문턱을 낮추겠다고 소명을 밝혔습니다. 김윤숙 문화원장은 문화원을 시민들이 오고 싶어하는 곳으로 만들겠다며 올해는 전통문화 계승을 위해 전통혼례와 성인식 등 체험 행사를 진행할 예정이라고 밝혔습니다. 이 밖에 국악 관현악단과 풍물놀이 등 문화원 고유의 단체를 만들고 동아리가 더욱 활발히 활동할 수 있도록 하겠다고 덧붙였습니다. 끝으로 김윤숙 원장은 열린 마음을 지향하는 문화원의 의미와 방향을 시민들이 이해하고 열린 마음으로 함께 참여해 주길 바란다고 말했습니다. 당진의 고마운 사람들 기획연재. 구 년째 가족 봉사활동을 이어가고 있는 한울타리 가족봉사단의 김수연 단장을 만나봅니다. 현재 한울타리 가족봉사단은 모두 열두 가족이 함께 활동하고 있는데요. 김수연 단장은 봉사를 통해 만난 단원들이 또 하나의 가족이라고 전했습니다. 한울타리 가족봉사단은 주로 당진 평안마을을 찾아가 어르신들을 위한 봉사를 해왔으며 특히 아이들이 성장해 대학에 입학해서도 동아리 봉사회장이 되는 등 봉사자의 길을 걸어가는 것을 보며 뿌듯함을 느낀다고 전했습니다. 김수연 단장은 한울타리 가족봉사단이 순수한 모습 그대로 유지되기를 바란다며 단원들이 꾸준히 활동을 이어나갈 수 있도록 봉사단을 지켜나가겠다고 말했습니다.